이 출근 사진을 올렸어요. 진짜 피곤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때 이게 머리를 안 감은 상태예요. 그래도 까르띠에인 만큼 좀 확 튀는 빨간색을 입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에 all red 슈트를 입고 갔는데, 일단 좋아요 좀 눌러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민규입니다. DAZED KOREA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데이즈드 코리아와 함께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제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한 사진들을 보면서 하나하나 에피소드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스타그램이 민규를 치면 안 나오더라고요. 김민규를 쳐야 나옵니다. 이걸 조만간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 제가 지금 총 148개의 게시물이 있는데요. 일단 오늘 데이즈드 12월호를 까르띠에와 함께 했기 때문에 첫 번째 사진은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날 파티를 갔던 게 아마 10월 한 7일? 8일 정도였던 것 같아요. 맞나요? 10월 5일이었다고 합니다. 9월 15일? 16일? 10월 6일. 일단 드레스 코드가 red and chic여서 한 3, 4일 전부터 엄청 많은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까르띠에인 만큼 좀 확 튀는 빨간색을 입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에 all red 슈트를 입고 갔는데, 처음 경험해보는 어떤 오프닝 파티여서 너무 신기했고 그 시끌벅적하고 북적북적한 느낌이 나름 신선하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또 친한 지인들도 오랜만에 만나고 좋은 공연도 보고 진심으로 정말 재밌게 즐겼던 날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이 사진입니다. 일단 좋아요 좀 눌러도 돼요? 감사합니다. 리패키지 앨범 월드 활동할 때 금요일날 뮤직뱅크 아침과 그 다음에 뮤직뱅크 끝나고 나서 퇴근할 때의 사진을 찍은 건데요. 아침 7시에서 8시 사이에 이 출근 사진을 올렸어요. 진짜 피곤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때 이게 머리를 안 감은 상태예요. 근데 생각보다 아침에 얼굴 컨디션이 좋아서 사진을 찍어놨었고, 그날 저녁 밤 한 10시, 11시 정도 될 때였는데 음악방송 끝나고 회사 와서 팬사인회를 했던 것 같아요. 끝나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러 갈 때 녹취된 제 모습을 찍어서 출근과 퇴근. 별로 많은 차이가 안 느껴질 수도 있지만 거의 14시간가량의 시간 갭 차이가 있다는 점. 정말 힘들었던 날입니다. 세 번째 사진은요, 8월 26일 미국 투어 중에 올린 사진 같은데, 저희 회사 직원분께서 이제 비하인드로 찍어주신 사진인데 엄청나게 열심히 뛰고 있어요. 그 콘서트 무대 중 힙합팀의 Back It Up 무대를 할 때였던 것 같은데 약간 그 사진 속에 자연스럽게 잔상 남은 것과 그 현장감 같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목에 핏줄이 저렇게 서 있으면 목이 안 아픈가? 이것도 좋아요 좀 누를게요.
아, 다. 네. 눌러요.
오랜만에 미주 지역에 간 만큼 너무 들뜬 마음에 바로 바다를 찾아간 다음에 수영을 하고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배구를 하고 맛있는 음식에 맥주 마시고 했던 그 좋은 추억 담은 사진이고요. 제 인스타그램 모든 사진들 중에 가장 노출이 심한 사진이 아닐까 싶은데 그냥 조금 그런 걸 표현하고 싶었어요. 뭔가 나는 굉장히 자유로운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었고, 누군가의 신경을 쓰지 않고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하는 그 바다의 모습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도 그걸 따라했던 거죠. 좋아요. 짠! 19년 2월 27일 빨간색 셔츠를 입고 찍은 사진이 있어요. 데이즈드 3월호에 반팔 셔츠를 입고 이렇게 정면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이 있는데 그게 저희 할머니가 개인적으로 제 사진들 중에 제일 좋아하시는 사진이에요. 그래서 항상 그건 할머니가 개인 소장을 하셨고 이날 흰색 슈트도 입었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청청 입고 이렇게 팔 들고 처음으로 살짝의 배가 보였던 기억도 나고, 그러니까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는 촬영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하시는데 이 신발이 거의 한 10cm가 돼요. 그리고 이거 신으면은 제가 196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길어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좀 잘라서 보면은 또 그렇지도 않다 라는 말 하고 싶습니다. 3년 만에 다시 찍게 된 거네요, 그러면. 대박이다. 좀 달라진 느낌이 이번 12월호에 많이 담겼으면 좋겠네요. 이때는 굉장히 어른이 되고 싶어하는 듯한 느낌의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제 자신은. 오늘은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이것도 좋아요? 좋아요. 까르띠에와 함께한 12월호 데이즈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여러 가지 재밌는 촬영했고 또 처음 보는 모습도 많이 담겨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